안녕하세요, 디자인베이스입니다. 저번에 간략한 소개와 인터페이스를 파악해봤죠. 지금껏 UI 디자인을 포토샵으로 사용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포토샵이랑 XD랑 뭐가 달라? 귀찮게 툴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 돼? 또는 아, 또 새로운 툴을 배워야 하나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막상 해보시면 알 거예요. 지금까지 비효율적으로 일했구나, 이렇게 제가 그랬었거든요. 포토샵으로도 UI 작업을 해보고 스케치도 해보고, 스케치는 지금도 사용하고 있고요. XD도 사용해본 디자이너로서 각 툴 간의 장단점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효율성을 높여주는 XD만의 핵심 기능을 소개해보자면 포토샵에서 편집하는 기능이거나 아니면 반복 그리드, prototyping 이렇게 있습니다. 스케치에도 있는 비슷한 기능이지만 포토샵에는 없는 기능을 추가로 소개를 하자면 SS를 통해서 스타일과 component를 관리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앞으로 예제를 통해서 해당 기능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배워볼 예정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XD의 핵심 기능 중에 하나인 반복 그리드를 알아보겠습니다. 반복 그리드는 말 그대로 같은 스타일의 디자인 요소를 반복적으로 반복해야 할 때 사용합니다. 리스트를 복사해 볼 건데요. 이제 보이는 예제에서 우측은 제가 출력한 그냥 하나의 이미지고요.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뽑아야 할 때 기존에는 이렇게 옵션 키를 눌러서 복사를 해야 됐죠. 이런 식으로요. 그게 아니라 일정한 요소가 반복이 되는 경우는 이 메인이 되는 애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우측에 반복 그리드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왼쪽 레이어 영역을 보면 이게 반복 그리드 표시거든요. 이렇게 바뀌었죠. 그러면 기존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얘를 보면 오른쪽과 하단에 이런 커서 같은 게 생겼죠. 뭔가 잡고 움직일 수 있는. 얘를 가지고 이렇게 늘려줍니다. 그럼 계속 계속 늘릴 수가 있어요. 몇 개든지 간에. 근데 저는 딱 3개까지만 해볼게요. 뭐 아래로도 똑같이 늘릴 수 있는데 아래로는 필요가 없으니까 가로로만 해주고요. 이 사이 간격을 조절하고 싶으면요, 여기 사이에 마우스를 대면 이렇게 되죠. 여기서 클릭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여 줍니다. 좌우로. 그럼 위에 수치도 같이 나오죠. 전 16을 한번 띄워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똑같은 UI가 이렇게 반복이 됐는데 여기에 넣어볼 이미지 3장을 한번 불러와 줄게요. 본인이 생각하는 것들을 선택해도 되지만 아무렇게나 한 3개 잡고 드래그를 해서 첫 번째에 넣어줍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뒤에 3개까지 다 들어갔죠. 근데 여기서 사이즈를 조절하는 게 되게 간편한데요.
이 메인 부분만 하나만 이렇게 사이즈를 조절을 해주고 위치 조절을 해주면 나머지도 동시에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텍스트를 다르게 바꿔줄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이 뭐 이 텍스트는 아니지만 그냥 예시니까 신발과 이름이 맞지 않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 그리드를 했을 때 이 해당 레이어 안에 다양한 애들이 똑같은 스타일을 묶여 있지만 여기에 이런 스타일들만 그대로 가져가고요. 여기에 override라 그래서 뭐 텍스트나 이미지나 가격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런 식으로 수정이 가능합니다. 되게 간편하죠? 만약에 여기서 이 라운딩을 빼주고 여기서 이렇게 라운딩을 빼주고 이 폰트 사이즈를 여기서 이렇게 키운다면 다른 데서도 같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뭐 15로 좀 작게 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 동시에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것처럼 하단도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똑같이 반복 그리드를 선택을 하고 이번엔 아래로 늘릴 거니까 아래로 쭉 빼줍니다. 그리고 여기 간격을 20 정도로 해볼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일 첫 번째가 되는 레이어가 기준이거든요. 거기다가 나머지 애를 끌어다 놔줄게요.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뭐 조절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하단에도 같이 바뀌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텍스트도 계속 바뀔 수 있습니다. 반복 그리드를 하고 나면은 뭐 아까는 제일 맨 첫 번째라고 했는데 뭐 두 번째나 세 번째나 아무데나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이 두 번째에서 이 폰트를 클릭하고 여기서 컬러를 딱 이렇게 바꿔주면 나머지도 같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반복 그리드를 한 거 중에 약간 다른 데는 수정하고 다르게 가고 싶다 했을 때 그냥 반복 그리드를 해제를 눌러주면 일반 레이어로 다 살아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룹을 해제하면 반복했던 것들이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근데 문제는 한번 반복 그리드를 해제한 거는 다시 돌릴 수 없으니까 충분히 해제해도 되겠다고 판단이 되면 그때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도비 XD 반복 그리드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아주 유용하죠? 반복되는 UI를 만들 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
Silent nights recalling you, a souvenir of what it could be. Pieces of my mind are yours. I forgot the parts I'm missing. I pretend that we are okay.